자, 이번 시간은 중학교 3학년 2학기 과학 멘델의 유전 중에서 우열의 원리 부분입니다. 자, 이번 시간부터 멘델의 유전에 대해서 할 텐데, 저번 시간에 유전 용어에 대해서 했고, 그 다음에 멘델 유전 실험을 위해서 왜 완두를 선택했는지, 어떤 완두의 성질 때문에 그 유전 실험이 유리한지, 완두가 유전 실험에 왜 유리한지까지 했어. 맞지? 이까지 다 정리되셔야 합니다. 우리가 이 많은 것들을 배운 이유는 뭘 공부하기 위해서? 멘델의 유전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기 위해서야. 자, 멘델의 유전에서는 뭘 알아야 되냐면, 항상 제가 말을 했죠. 항상 어떤 단원을 시작하기 전에는 어떤 그 단원에서 어떤 게 포인트인지 알고, 얘네 이 단원에서는 이거, 이거, 이거는 꼭 알아둬야 되는구나 라는 걸 먼저 알고 시작하는 게 훨씬 낫다고. 맞죠? 그래서 시험 기간이 다시 돌아왔을 때 다시 이제 그 단원을 다시 볼 거 아니야, 공부할 때. 그러면 아, 여기에서 체크 포인트는 이거, 이거, 이거였지 하고 바로 체크될 수 있게. 아시겠죠? 그냥 무턱대고 아무 계획 없이 아무 목적 없이 그냥 무작정 공부하는 것보다 훨씬 효율적이야. 아시겠죠? 자, 여기에서 멘델의 유전 이 부분에서는 뭘 알아둬야 되냐면 세 가지 유전만 알면 돼. 첫 번째 우열의 원리, 그 다음에 분리의 법칙, 그 다음에 독립의 법칙인데, 자, 여기에서 우열의 원리랑 분리의 법칙은 한 쌍의 대립형질의 유전이야. 한 쌍의 대립형질이 뭐냐면은 여기서 말이 이런 거지. 실제로는 한 종류의 한 가지의 형질에 대해서만 알아볼 거야. 어떤 식으로 일어나는지. 한 가지 형질, 형질에는 뭐가 있었지? 모양, 색, 뭐 크기, 뭐 성질 이런 게 있었지. 형질에서는. 그 중에서 형질 중에서 한 가지만 딱 들고 올 거야. 모양이면 모양. 자, 모양은 완두는 두 개밖에 없다 했지. 둥글거나 주름지거나. 맞지? 그러면 둥글고 주름지고 이 모양에 대해서만 한 가지 형질만 이제 유전에 대해서 알아보는 거야. 알겠지? 색이면 색, 뭐 완두색은 두 개였지. 황색이든 녹색이든. 이 두 가지 애들 색깔에서는 어떤 식으로 유전이 되는지 한 가지 형질에 대해서만 일단 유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야. 알겠지? 얘네들이 끝나면 이제 두 종류를 섞을 거야. 즉 모양과 색깔을 섞을 거야. 둥글고 황색이다. 주름지고 녹색이다. 지금 두 형질이 섞였지. 맞지? 이런 애들이 이제 교배를 시켰을 때는 어떤 식으로 두 가지를 동시에 전부 다 유전을 시켜보면 어떤 식으로 자손이 나타나는지 알아볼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에는 우열의 원리 할 텐데, 우열의 원리는 한 쌍, 한 종류의 형질만 보면 되니까 조금 간단해. 아시겠죠? 자, 우열의 원리 이번 시간이 끝나면 우열의 원리가 뭔지 반드시 알아야 돼. 아시겠죠?
자, 우열의 원리 시작할 텐데, 자, 일단 멘델이 어떤 실험을 시작하냐면 궁금했던 거야. 둥근 완두와 주름진 완두를 섞으면 교배를 해서 얘네들을 교배시키면은 자손은 어떤 모양일까가 너무 궁금한 거야. 알겠지? 그래서 해봤던 거야, 멘델이. 둥근 완두랑 주름진 완두를 섞어서 교배해서 자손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길러봤던 거지. 얘네들을 길러서 교배시켜봤던 거지. 자, 봐봐. 자, 멘델이 순종의 둥근 완두와 순종의 주름진 완두를 교배하였더니 자손에서는 모두 둥근 완두만 나타나는 거야. 알겠지? 주름진 완두도 분명히 내가 교배를 시켰어. 그런데 자손에서는 주름진 완두는 하나도 안 나타나는 거야. 알겠지? 너무 신기한 거야. 분명히 만약에 100개를 둥근 완두 여기 자손을 내가 100번 실험해서 100개를 자손을 만들어냈는데 그 100개 중에서 주름진 완두가 하나도 없는 거야. 이게 너무 신기한 거야. 이게 왜 이렇지? 하고 궁금해서 알아봤던 거야. 알겠지? 자, 여기에서 이제 멘델의 실험, 이런 실험을 했다라는 거 알겠지? 여기서 뭐 잡종 제1대가 있는데 이거는 그림에서 왜 이런 말이 나왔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꼭 포인트는 뭐냐면 순종의 둥근 완두. 그냥 둥근 완두가 아니라 순종이어야 돼. 자, 순종 저번 시간에 했지. 순종은 유전자 구성이 완전 똑같아야 돼. 두 개가. 맞지? 완전 똑같은 애들을 순종이라고 한다. 맞지? 반드시 조건이 있어. 어떤 거? 순종인 애들을 섞어야 돼. 알겠지? 순종의 둥근 완두와 순종의 주름진 완두 얘네들을 섞을 거야. 알겠지? 자, 얘네들을 교배할 거야. 자, 당연히 자, 유전자형으로 나타내면 large R, large R. 그 다음에 주름진 완두는 small r, small r이 되겠지. 맞지? 자, 얘네들을 교배해서 자손을 만들 텐데 당연히 얘가 줄 수 있는 거는 자식에게, 자손에게 줄 수 있는 거는 뭐밖에 없어? large R밖에 없잖아. 맞지? 그 다음에 얘가 자손에게 줄 수 있는 유전자는 뭐밖에 없어? small r밖에 없지. 맞지? 자, 그러면 아빠한테 large R 받고 엄마한테서 small r 받고, 자, 그럼 요렇게 되지. 자손은. 맞지? 자, 그럼 자손의 유전자형은 large R small r이 된다. 맞지? 자, 그러면 섞일 수밖에 없어. 왜냐면 얘는 반드시 이 자손은 잡종일 수밖에 없어. 맞지? 왜냐면 받는 게 지금 각각 다르잖아. 순종의 두 개를 섞을 거잖아. 그러니까 얘네 유전자 구성은 반드시 똑같아야 되고 줄 수 있는 게 다르잖아. 맞지? 그러니까 반드시 자손은 잡종이지. 잡종은 뭐라 한다고? 유전자 구성이 다른 것. 맞지? 자, 유전자 구성이 다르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반드시 잡종이 되고 첫 번째, 첫 세대지. 그러니까 잡종 제1대가 되는 거야. 1세대가 되는 거지. 알겠지? 자, 그러니까 순종의, 이제 이게 무슨 말인지 다 알겠지? 순종의 둥근 완두와, 순종이지. 순종의 둥근 완두와 순종의 주름진 완두를 교배할 때는 잡종 제1대, 잡종 제1대라는 말은 그 다음 자손을 말하는 거야. 맞지? 모두 둥근 완두만 나타난다. 왜? 우리는 알고 있지. 우성과 열성이 있기 때문이다. 우열의 원리, 오늘 할 우열의 원리는 우성과 열성이 어떤 원리로 나오는지야. 알겠지? 자, 여기서 이 두 개 중에서 누가 우성이었어? 대문자 쓰는 둥글다가 우성이었지. 우성이 뭐였어? 우선적으로 성질이 드러나는 거였어. 맞지? 그러니까 우선적, 이 두 개가 서로 다른 애들이 충돌해서 만났어. 그러면은 우선적으로 성질이 드러나는 얘가 어떤 애가 있다. 그래, 그 애가 우성이라고 한다. 이거야. 알겠지? 우열의 원리는 어떤 게 우성이고 어떤 게 열성인지 알아보는 원리. 알겠지? 자, 이거 봐봐. 자, 우열의 원리는 대립형질이 다른 두 순종 개체. 이제 알겠지? 대립형질이 다르잖아. 얘는 둥글다, 얘는 주름지다지. 대립형질이 다른 두 순종의 개체를 교배하였다. 순종이면서 대립되는 애들이지. 모양에 관련돼서 대립되고 있잖아. 모양은 둥글은 거 아니면 주름진 거. 둘 중 하나니까 서로 대립관계지. 대립되는 형질, 순종의 두 대립되는 형질을 교배하였을 때 잡종 제1대에서는 대립형질 중에서 둥글거나 주름지거나 이 대립형질 중에서 하나만 나타난다. 잡종 제1대의 자손에서 나타나는 형질을 우성, 잡종 제1대에서 나타나지 않는 형질을 열성이라고 할 거다. 알겠지? 우성이 우선적으로 성질이 드러나는 거잖아. 우선적으로 성질이 드러나는 둥근 모양이 우성이구나. 얘네가 둥근 모양이, 아, 얘가 우성이구나. 우선적으로 성질이 드러나는구나. 알겠지? 자, 그럼 이거 알아두면 돼. 자, 이거 끝났어, 우열의 원리. 알겠지? 자, 우열의 원리는 뭐라고? 우성과 열성을 구분하는 원리야. 어떻게 구분한다고? 순종의 대립형질을 교배해서 잡종 제1대에 나타나는 애가 우성이다. 맞지? 얘네들이 충돌할 거 아니야. 맞지? 생식세포가 각각 다른 걸 받을 수밖에 없잖아. 맞지? 자, 다른 애들을 각각 받았을 때 충돌했지. 지금 유전자가 충돌했을 때 먼저 성질이 드러나는 애가 우성이다. 알겠지? 그러니까 잡종 제1대에서 나타나는 형질이 우성, 나타나지 않는 걸 열성이라고 한다. 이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얘네들 특징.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은, 자, 봐봐. 잡종 제1대에서는 우성 유전자만 표현된다. 자, 잡종 제1대 보자. 잡종 제1대에서는 유전자가 두 개지. Large R, small r. 이거 두 개지. 두 개 중에서 뭐만 표현되는 거야? 얘는 둥글다 유전자고 얘는 주름지다 유전자잖아. 맞지? 그런데 잡종 제1대에서는 무슨 모양만 나와? 둥근 모양만 나오잖아. 맞지? 왜 둥근 모양만 나와? 얘만 표현이 되니까. 맞지? 이거 두 개가 다 나타나지 않고 성질이 다 나타나지 않고 한 종류의 유전자만 표현이 돼서 나타난다. 그러니까 잡종 제1대에서는 우성 유전자만 표현이 된다 하면은 맞는 말이지. OX로 나타내시오 하면은 맞는 말이지. 맞지? 두 개의 다른 유전자, 종류가 다른 유전자 중에서 한 종류만 나타난다. 맞지? 우성 유전자만 나타난다. 맞지? 자, 두 번째. 잡종 제1대의 유전자형은 모두, 잡종 제1대의 유전자형은 모두 뭐밖에 없어? Large R small r밖에 없어. 맞지? 자, 실제로 얘네들은 또 실제로는 분배 법칙을 해서 나타내는 게 맞아. 자, 봐봐. 두 개지, 실제로는. 얘도 두 개잖아. 지금 여기에서 만약에 아빠고 엄마라고 치면 아빠가 얘를 줄 수도 있잖아. 맞지? 얘를 줄 수도 있고 얘를 줄 수도 있잖아. 자, 일단 얘를 줬을 때 만날 수 있는 거는 얘를 만날 수도 있고 얘를 만날 수도 있잖아. 맞지? 자, 그러면 아빠로부터 얘를 봤을 때 총 나올 수 있는 거는 실제로는 이렇게 나와. 자, 얘랑 여기에서 얘랑 그 다음에 엄마에서 얘랑 만날 수 있지. Large R, small r 만날 수 있지. 맞지? 자, 그 다음에 또 얘랑 얘랑 한번 만났으니까 얘랑 얘가 만날 확률도 있잖아. 맞지? 맞잖아. 자, 그러면 얘가 아빠로부터 얘를 받았을 때 얘 아니면 얘랑 섞일 확률이지. 끝났지? 그럼 얘 확률은. 그 다음에 얘를 줄 수도 있잖아, 아빠가. 그러면 얘를 줬을 때 엄마로부터 얘를 받을 수도 있고 얘를 받을 수도 있잖아. 그럼 얘가 줬을 때 얘랑 만날 수도 있고 얘랑 만날 수도 있다. 그걸 써보면 얘랑 얘랑 만났을 때 분배 법칙 생각해라고 했어. 얘랑 얘랑 만날 수도 있지. 이렇게. 실제로는 이렇게 네 개의 종류가 나오는데 이 네 개의 종류가 전부 다 한 종류잖아. 전부 다 똑같잖아. 맞지? 그러니까 잡종 제1대의 유전자형은 잡종 제1대 여기에 유전자형이 뭐라 했어? 알파벳을 본다라고 했지. 알파벳들이 어때? 전부 다 모두 Large R small r이다. 일단 맞지? 그 다음에 표현형. 표현형은 뭘 표현형이라는 데 있다? 겉으로, 겉표자, 겉으로 보이는 걸 한글로 나타내는 거다라고 했어. 맞지? 자, 겉으로 보이는 걸 한글로 나타내면 얘 무슨 모양이야?
얘가 우성이잖아. 둥근 거. 얘도 둥근 거. 얘도 둥근 거. 얘도 둥근 모양이지. 모두 둥근 모양만 나온다. 모두 둥근 모양만 나온다. 맞는 말이지. 맞지? 자, 그러니까 잡종 제1대 유전자형은 모두 large R small r이고 표현형은 둥근 모양이다. 이것도 맞는 말이지. 맞지? 자, 그 다음에 유전자형이 잡종일 때 표현형으로, 자, 유전자형이 잡종일 때 유전자형이 뭐라 했어? 알파벳이라 했잖아. 알파벳으로 나타나는 게. 그게 잡종인 경우, 잡종은 서로 섞인 거랬지. 이런 애들이 잡종이잖아. 섞여 있잖아, 지금. 맞지? 자, 잡종일 때, 유전자형이 잡종일 때 표현형으로 나타나는 유전자가, 표현형이 뭐였어? 한글로 나타내는, 겉으로 보이는 걸 한글로 나타내는 거야. 겉으로 보이는 것은 우성이다. 이거 봐봐. 자, 이랬을 때 얘 표현형 어떻게 돼? 표현형은 겉으로 보이는 거를 한글로, 얘 지금 둥근 모양이지. 맞지? 자, 그러니까 둥글다가 되잖아. 맞지? 자, 유전자형이 잡종일 때, 지금 잡종이지? 잡종일 때 표현형으로 나타내는, 표현형, 얘 표현형 뭐야? 둥글다. 표현형으로 나타내지는 유전자가 우성이다. 그렇지. 이 둘 중에서 얘가 우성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가 표현형으로 나타내진다. 이 말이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것도 맞는 말이지. 알겠지? 자, 얘네 말이 어려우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지금 계속 앞에서 했던 유전 용어들이 계속 나오지. 유전자형, 잡종, 표현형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오지. 이게 머릿속에 정확하게 들어가 있어야 돼. 유전자형, 알파벳이 섞여 있을 때라는 말이지. 유전자형이 알파벳이 섞여 있을 때 겉으로 나타내지는 게 우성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맞지? 이게 말이 무슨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면 하나하나 되집어 와서 생각해서 풀어보면은 아주 간단해. 알겠지? 섞여 있을 때는 표현형으로 우성이 나타난다. 맞지? 겉으로는 우성이 나타난다. 자, 그 다음에 순종의 대립형질끼리 교배를 했을 때, 자, 순종의 같은 유전자 구성이 같다. 순종은 맞지? 순종의 대립형질끼리 교배했을 때 잡종 제1대에서 나타나는 형질은 이거 방금 했지. 맞지? 순종의 대립형질, 순종이다. 그럼 유전자 구성이 같아야 되고 대립형질끼리 교배할 거다. 얘네들은 대립되지. 둥글다 주름지다. 맞지? 이렇게 대립형질끼리 순종이면서 대립형질끼리 대립되는 애들끼리 교배했을 때 나타나는 잡종 제1대. 얘 자손이 잡종 제1대라고 했지. 이때 나는 형질은 얘는 지금 이거밖에 없잖아. 받을 수 있는 게 large R, 얘한테 받을 수 있는 게 small r. 이때 나타나는 형질은 얘 무슨 형질이야? 표현형, 둥글다지.
이때 형질이 우성이다. 알겠지? 둥글다. 얘가 우성이 되는 거지. 우성이 나타난다. 알겠지? 자, 그럼 얘가 우성이다. 여기 있잖아. 잡종 제1대에서 나타나는 형질이 우성이다. 잡종 제1대에서 나타나는. 이 말을 지금 문제로 나타낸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잡종 제1대에서, 여기 잡종 제1대, 얘가 잡종 제1대지. 잡종 제1대에서 대립 유전자가, 대립 유전자지, 지금. 자, 유전자는 알파벳 생각해라고 했다. 이 알파벳들 서로가 대립 관계에 있지. 모양에 관련돼서는 large R, small r밖에 없잖아. 유전자가. 맞지? Large Y, small y 이런 거는 색깔에 관련된 거잖아. 맞지? 모양에 관련돼서는 하나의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 맞지? 자, 이 대립 유전자가 염색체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을. 자, 유전자는 얘네들이 하나하나 유전자잖아. 유전자는 어디 안에 있다? 염색체 안에 있다. 맞지? 기억나지? 자, 염색체 안에 있는데 어떤 형식으로 있을까? 자, 지금 우리는 얘네들이 large R, small r인 거 알지만 이렇게 문제가 나온단 말이야. 자, 이렇게 해주고 여기가 물음표라고 나와 있어. 자, 이때 잡종 제1대에서 나타나는 이 대립 유전자는 염색체의 어떤 위치에 있을까라는 문제야. 알겠지? 자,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우린 이제 알고 있지? 얘 섞이면 뭐 나와? Large R, small r 나오네? 자, 이 유전자가 어디에 있을까? 자, 유전자를, 자, 저번 시간에 이렇게 나타냈지. 진짜 이렇게 염색체 나타냈지, 염색체. 맞지? 얘를 이런 식으로 그냥 길게 한 묶음으로 그냥 이렇게 나타내기도 해. 알겠지? 자, 쌍으로 되어 있지, 상동염색체. 맞지? 자, 여기에서 어떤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야 돼? Large R, small r을 가지고 있어야 돼. 알겠지? 일단 large R, small r인데 만약에 large R이 요 위치에 있었어. 그러면 small r은 어느 위치에 있어야 돼? 상동염색체의 같은 위치에 있어야 된다라고 했지. 하나의 형질, 얘는 지금 모양에 관련된 유전자잖아. 맞지? 하나의 형질, 같은 모양을 결정하는 애들은 반드시 같은 위치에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돼 있는 걸 찾으면 돼. 오지선다면. 알겠지? 그럼 이렇게 해도 돼. 뭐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만약 여기에 R이 있다. 그럼 여기에 small r 이거 찾으면 돼. 왜냐 같은 위치에만 있으면 돼. 알겠지? 근데 이런 건 안 되지. 이런 건 돼, 안 돼? 여기에 large R인데 여기에 만약에 large R이 있어. 자, 같은 모양이지. 모양인데 같은 위치에 있어. 그럼 이거 맞아, 틀려? 이 문제에선 틀린 거잖아. 왜냐면 이 문제의 잡종 제1대의 대립 유전자들을 물어봤잖아. 맞지? 이때 잡종 제1대에서는 얘가 유전자형이 되니까 이 애를 찾아야지. Large R, small r 이렇게 되어 있는 애를 찾아야지. 알겠지? 같은 위치에 있어야 되고 이 유전자형도 반드시 알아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우열의 원리 끝났습니다.
자, 우열의 원리는 뭘 우열의 원리라고 한다? 우성과 열성에 나오는 원리야. 알겠지? 누가 우성이라고? 순종의 대립형질이야. 맞지? 반드시 엄마 아빠가 순종이어야 돼. 알겠지? 순종의 대립형질을 교배했을 때 잡종 제1대에서 나오는 애가 우성이다. 맞지? 나오지 않는 게 열성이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유전자형은 전부 다 large R small r로 같고, 그 다음에 표현형은 다 같다. 아시겠죠? 이거 전부 다 정리하십시오. 얘네들은 일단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이게 나타나는 게 우성이고, 아, 안 나타나는 게 열성이구나. 알지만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보면은 헷갈릴 수도 있단 말이야. 맞지? 그러니까 얘네들 한 번 더 짚어보시고 우열의 원리 마무리 전부 다 머릿속에 딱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분리의 법칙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